응? 응? 뭐, 짠 거야? 뭐야?
요 편지도 있어요.
어머?
읽어보세요.
어머? 애기 가졌나?
안녕하세요. 스웨덴 조씨 조스핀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세핀 남편 박재환입니다.
오랜만에 가짜 인터뷰 찍은 느낌인데.
그러니까 진짜 오랜만입니다.
<laughs> 아, 우리 오늘 되게 떨리는 특별한 컨텐츠 찍을 건데 카메라한테 이렇게 말한 적이 없는데 우리 임밍아웃 컨텐츠 할 건데 <laughs> 오늘 지금 딱 이 순간에 어머님이랑 도련님 올라오고 있는데 이거 하기 위해 우리 좀 준비했어요.
맞습니다.
여기 이렇게 약간 거의 명품 느낌 박스 포장했는데
약간 H사 느낌 박스네.
네, 그래서 이렇게 박스 열리면 여기 이런 거 있어.
그치.
근데 이거 아기 옷이에요.
이제 베이비 옷.
예. 그리고 그거 하고 나서 이거 주는 거예요. 카드.
예.
예. 이렇게 보이나? 축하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열리면 이러고 있습니다.
네네.
빈.
빈. 저희 태명이 빈이죠?
네.
콩입니다, 콩.
콩. 베이비 빈.
베이비 빈. 이거 부모님도 모르고 일단 저희가 진짜 목 끝까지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아, 진짜 그런 거 있잖아.
맞아요, 맞아요.
이제 우리 어머니도 팬이잖아. 그러니까 막 컨텐츠 좀 이렇게 늦게 언제 올라오니, 이번에는 왜 쉬니 이렇게 하는데, 알지?
맞아요.
목 끝까지 올라와서 아, 우리 지금 이런 상황이라서 힘들다, 편집도 좀 힘들다 하고 싶은데, 우리가 이 컨텐츠를 위해서, 그리고 서프라이즈, 그리고 우리 추억도 남기는 거니까.
맞아요.
근데 또 아버지는 또 아쉽게
네, 원래는 같이 오시기로 했는데 어쩔 수 없는 거죠.
오시기로 했지. 그 주말에 일이 있으셔가지고 현장 일 나가셔야 된다 해서 일단은 어머니랑 동생이 픽업해서 아마 조만간에 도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좀 대화하면서 자연스럽게 서프라이즈 파티하는 거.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가보시죠.
Let's go!
Let's go!
이렇게 그리고 열리면 이러고 있습니다.
네네.
빈.
빈.
<laughs> 준비.
벤틀리, 벤틀리, 헤이, 벤틀리, 쭉쭉쭉.
저희 어머니 도착하셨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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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선물입니다. 첫 신혼집 방문.
어머, 고마워. <laughs> 아이고.
열어보세요.
어머, 이렇게 선물 받아도 되겠어? 응? 우후. <laughs> 응? 응? 뭐, 짠 거야? 뭐야?
요 편지도 있어요.
어머?
읽어보세요.
어머, 애기 가졌나?
응.
어머,
<laughs>
어머, 예뻐라. 어머, 축하해. <laughs> 어머,
여기도.
여기.
어머, 너무 어린다.
이거 이거 보세요.
어머, 딱 보니까 어머,
응.
나는 올해 계획 있나 싶더니만.
손주, 손주. 이제 손주 본다.
어머, 이뻐, 이뻐, 이뻐. <laughs> 어머, 아빠, 할아버지도 오셨으면 참 좋을 건데.
그러니까.
내일 꼭, 어머, 6월에, 나 음력 6월.
응.
어머, 축하해.
2월 25일쯤?
어머, 이런 깜짝 선물을.
그러니까.
글도 이쁘게 썼네.
음.
응?
그런 업체에서 써줬다.
어?
<laughs> 그런 업체에서 써줬어.
어머, 너무 귀엽다.
귀엽죠?
어머,
엄마는 손주 성별이 뭐였으면 좋겠어요?
저는 상관없습니다.
아, <laughs> 예, 예, 예.
네, 건강하고 성풍성풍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어머, 다시 축하해. <laughs> 어머, 근데 입덧하고 그런 거 없나?
지금 12주? 아직 성별은 모르고. 그 좀 약 먹고 있다.
약 먹고 있어요.
그 임산부 전용 약이 있어. 의사 선생님한테 처방받는 입덧 약. 그거 먹고 있다.
테디! 엄마, 애기 가졌대. 동생 생긴대. <laughs>
모름. 아니야?
어머, 이거는 뭐 상당히 너무 귀엽다.
그쵸?
근데 이거는 개월 수가 좀 된 애들 그래가지고.
새끼도 이쁘대. 너무, 아니야, 너무 귀엽다, 봐봐.
어.
<laughs>
<laughs> 아니 아버지도 왔으면 좋았을 텐데 일단은 그래도 어머니 오셨으니까.
그럴게. 그러니까 너무 귀엽다.
그치. 그러면은 아 놓으면 우리 친가 쪽은 또 첫 손주인가? 근데 첫 조카 손주 아니야?
첫 맞지?
맞지?
응.
하, 역시 내가 일빠인데 내가 일빠로 다 했어.
응. 축하 축하.
그치.
능력량 너무 가까이 있어.
아, 외가는?
아, 외관은 홈이.
아, 맞네.
응.
형님 둘이 있구나.
응.
이제 엄마도 할매네.
엄마, 너무 깜짝 놀라. 우리 할머니 내 머리 색.
애기 잘 크고 있대요. 그 심장 소리도 들었는데 나 열심히 사주고 있다.
맛있는 거 많이 먹어야 되는데.
맞아요.
밤에 뭐 먹고 싶다면
근데 내일 놀러 못 가잖아.
아, 가는데?
뭐가?
계곡 가기로 했잖아.
근데 나 그거 아직 뭔지 모르겠어요.
왜, 나 태몽 엄마 혹시나 엄마 꾸었다더나 태몽?
태몽. 애기 가졌을 때 뭐 꿈꾸는 그런 거.
응.
원래 한국에서는 약간 부모님들이나
아, 그런 거 없었어요. 아직.
그냥 세핀이가 갑자기 아, 좀 몸이 이상해서 새벽에 테스트기를 했는데 희미하게 이렇게 한 줄 나오고 옆에 희미하게 한 줄 또 나온 거야. 그래서 이제 세핀이도 궁금한 거 못 참거든.
응.
그래가지고 아침에 일찍 또 약국 가서 또 샀다?
응.
그 완전 테스트기 하는 거 했는데 이제 두 줄 나와가지고 이제 나 자고 있는데 깨워가지고 또 보여주는 거야.
응. 너무 건강한 체중으로
태명은 콩, 빈, 콩, 빈.
콩이. 콩?
영어로 빈, 한국말로 콩.
아, 콩.
그리고 내 친구도 이렇게 선물로
친구도 맞다. 선물 해티 있잖아.
어.
해티도 제일 먼저 알았거든.
어, 진짜?
그래서 우리 집들이 할 때, 예, 예.
그래서 이름 바뀌었어. 귀엽지?
너무 귀엽다. 어머, 해띠 고맙네.
네.
그 해티도 집들이 할 때 해티 말고 그거 다 몰랐거든.
어, 진짜?
진우랑. 그래서 또 찍었지.
어. 난 전화를 저더만 이 쇼킹하게.
에이, 전화로 그런 거 아니지. 아닌 것 같았어. 그리고 저 할머니는 따로 우리가 추석 때 내려가서 얘기하려고. 말하지 말고.
어.
그러니까 추석 때 길잖아요. 그럼 우리 일찍 내려가.
음.
그러면 추석 전날까지는 어쨌든 안 모이잖아, 어른들이. 그럼 그때 할머니한테 하면 또 가만히 놔두면 할머니가 알아서 다 할 거거든.
음.
그치? 됐습니다. 성공.
야, 깜짝 선물.
성공.
<laughs> 할머니가 이거 그냥 좀 어머, 왜 찍어?
용돈. 뭐야, 용돈을 두 개나 받네 오늘 세핀.
뭐야.
이거는 그냥 우리 이사해서 이렇게 축하한다고 또 주신 거니까 잘 요긴하게 쓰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갑자기 들이대네. <laughs> 성풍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어머, 다시 축하해. <laughs>
베이비붐 조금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남편이 일 때문에 함께 촬영할 수 없지만 저희가 이제 채널 멤버십 시작합니다. 우! 채널을 후원하고 싶으신 분들 위해 4개의 멤버십 티어가 준비했습니다. 만약 지원이 어려우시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영상 시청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기본 멤버십 가입하시면 이름 옆에 귀여운 배지와 라이브 스트리밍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이모티콘도 드립니다. 그리고 영상에 댓글 할 때 우선 답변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웨덴 조씨의 사진 및 일상 업데이트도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향후 모든 동영상의 엔딩 화면에 멤버십 회원분들의 여러분들의 이름이 표시될 예정입니다. 멤버십 시작하는 이유는 앞으로 영상 편집자를 구하려는 목표가 있기 때문입니다. 영상 편집자가 있으면 더 자주 영상을 업로드하고 콘텐츠의 퀄리티도 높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임신 후반기와 출산 후에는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와 세 번째 티어에는 보너스 콘텐츠 영상과 미리 보기 등의 혜택이 있으며 이 혜택은 편집자를 구한 후부터 제공해드릴 서비스입니다. 멤버십을 시작하게 되어 매우 기쁜데 모든 우리 구독자분들이 애칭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느껴가지고 여러분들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애칭 제안도 받겠습니다. 댓글에서 알려주세요.
저희 컨텐츠를 지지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멤버십 가입부터 영상 시청 및 댓글 작성까지 모든 응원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Hejdå!
Tick tock tick tock tick tock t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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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ck tick tock tick tock.